<clears throat> 그 지휘봉 받으러 이제 가야 되는데. 음. 아, 근데 볼수록 만화 같아. <laughs> 에이, 죄송해요. 자꾸 이거 만화 같다는 얘기 하는데, 어, 정말 만화 같아요. 근데 볼수록요. 이야, 이 정도 그래픽이면은 진짜 그 플스쓰리 성능을 뭐 그냥 거의 다 끌어낸 거 아닌가 싶어요. 왕이 없어요. 큰일, 큰일 났어? 우리는 왕을 좀 만나러 왔는데 그 왕이 지금 큰일 났어. 어? 뭔 소리야? 어, 의욕의 힘을 그 찾아줬는데 그 마법의 지휘봉을 내가 찾으러 갈 거야 라고 의욕이 넘쳐서 보물창고에 그걸 가지러 갔어. 근데 그걸 찾으러 갔는데 사라져버렸어, 왕이. 이게 뭔 소리야? 우리는 그냥 문을 잘 지키고 있었는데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어. 이거 뭔가 사건의 냄새가 난다. 어, 이렇게 됐다면 그 방법밖에 없네. 어? 음, 그러면 너희들은 이 성과 마을 안을 좀 부탁해. 우리는 좀 다른 장소에 가봐야 되니까. 어, 그래. 그렇게 하지 뭐. 아, 시즈쿠, 다른 장소라는 데가 어디야? 어, 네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곳이야. 자세한 말은 밖에서 하자. 응? 내가 잘 알고 있다고?
시즈쿠, 어디에 갈 건데? 내가 잘 알고 있는 데라니 어디야? 야, 거기밖에 더 있어? 호토로이토야, 네 마을. 호토로이토? 아, 왕을 찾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어, 그게? 힌트는 어, 이치노쿠니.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니노쿠니잖아요. 주인공이 살던 데가 이치노쿠니거든요. 거기에 힌트가 있대. 그게 무슨 말이야? 연결됨. 연결돼 있잖아. 니노쿠니랑 이치노쿠니는. 생각을 해봐. 보이고 있는 게 전부가 아니야. 연결돼 있다고? 너는 여, 니노, 여기 니노쿠니에 왜 왔어? 그건 엄마를 구하기 위해서지. 그래. 너의 엄마는 현자 아리시아님과 영혼이 연결되어 있어. 그리고 아리시아님을 구해내, 구해내면은 너의 어머니가 어, 구해질지도 몰라. 그치? 어, 맞아. 시- 시즈쿠가 그렇게 얘기했잖아. 어, 니노쿠니랑 이, 이치노쿠니 사람들은 영혼을 공유하고 있어. 하지만 그건 아리시아님만 그런 게 아니야. 모두가 그래. 어? 그렇다면, 그래. 여기 왕, 왕도 이치노쿠니의 영혼을 공유하는 자가 있다고. 그러니까 여기 니노쿠니에서 인간이 곤란한 일이 있, 으면은 그 해결의 힌트가 이치노쿠니에 있, 단 말이지. 어, 왜냐면 연결되어 있으니까 둘은. 음, 근데 국왕과 영혼이 연결되어 있는 자를 어떻게 찾지? 음, 그거는 글쎄 세계가 다르다는 이유만으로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출신이. 음, 그래? 음, 아, 왜 이렇게 둔한 거야? 같은 영혼을 갖고 있으면은 생김새도 비슷해져. 생김새와 특징도. 근데 너 국왕을 만나고 눈치 못 챘어? 네가 알고 있는 고양이랑 비슷하게 생겼잖아. 아, 그러고 보니까 양다르 국왕은 레이, 레이라 아줌마 고향이랑 비슷해. 프랑크? 그래, 프랑크가 여기 국왕인 것 같아. 와, 그랬구나. 근데 프랑크는 그냥 고양이인데. 여기 왕도 고양이잖아. 왜 뭔가 이상해? 아직 나이도 어린데 머리가 참 평, 뭐야, 딱딱하네? 머리가 굳어있네. 음, 상대가 누구래도 닮은 건 닮은 거지. 영혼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봐. 비슷한 특징을 찾는 거야. 찾아야 돼. 너는 아직 어리니까 어린이답게 단순하게 생각하는 게 좋아. 어, 그렇구나. 프랑크가 국왕이라고? 그래, 프랑크를 만나면 국왕의 행방의 힌트를 알 수 있을 거야. 우리들은 거기를 조사해 봐야 된다고. 이치노 쿠니에 갈 때도 그 게이트 마법으로 가는 거야. 잘 기억하고 있지? 어, 알았어. 호토로이트로 가보자. 음, 호토로이트. 이 게이트 마법으로 가는 거죠. 어, 광장 같은 데로 안 가도 되나 봐요. 예전에는 뭐 광장으로 가야 된다 그러더니 마법 이거 사용할 때요. 안 그래도 되나 봐. 어? 근데 이게 배경이 유럽 쪽인 것 같아요. 그쵸? 영어 적혀 있고. 유럽 마을 풍이야? 다 마을이. 음. 어, 우리 봐. 뭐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아줌마, 저는 괜찮아요, 이제. 어, 그래? 하, 내가 뭐 이렇게 뭐 너한테 뭐 특별히 해줄 수 있는 건 없지만 뭐든지 도울 테니까. 어, 그러면 저기 프랑크가 어디 있는지 아, 알고 계세요? 이 가게에 있, 있을 것 같아서 왔는데. 어, 그러고 보니까 프랑크가 안 보이네? 없는 것 같은데? 어, 그렇군요. 어디 밖에 나가 있나 봐요.
오리바, 이거 상황이 뭔가 좀 비슷하지 않아? 니노쿠니랑 어, 국왕, 국왕님과 비슷해. 똑같아. 행방불명이 됐어, 둘 다. 이거 봐. 분명히 고-, 공통점이 있다니까. 프랑크를 찾으면은 그게 틀림없이 힌트가 될 거야. 아, 이제 알게 됐구나. 여기는 너의 고향이잖아. 프랑크 정도라면 분명히 금방 찾을 거야. 아, 죄송해요. 아, 미안하다, 오리바. 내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구나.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충분히 도움이 됐어요. 고마워요, 아줌마. 어, 그래? 자, 그러면 조심하거라, 오리바. 예, 또 올게요. 아, 그럼 일단 가장 근처부터 찾아보자. 이 집 주변부터. 그래. 음, 고양이를 찾아야 되나 봐요. 응? 왜 꼬마애가, 음, 이 꽃을 관리하는 게 어렵지만 꽃이 피면은 참 기쁘대요. 맞아. 그럴 것 같아. 꽃이 피면 참 기, 기분 좋을 거예요. 내가 키우던 꽃이. 어? 이게 개네요? 미안. 오리바 미안. 어, 너는 이전에, 어, 맞다. 너희 집을, 집안을 내가 한번 찾아보고 올게. 기다리고 있어. 어, 시즈쿠. 어, 이거 근데 보니까 시, 시즈쿠는 이 여자애가 안 보이나 봐요. 전혀 몰라, 지금. 미안, 오리바. 너만 혼자 남겨서 미안해. 응? 오리바 엄마 말이야. 어, 너도 알고 있었어?
응, 엄마가 없, 없어지고 나서 나는 계속 혼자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엄마를 구할 수 있을지도 몰라. 그래서 니노쿠니에서 여행을 계속하고 있어. 맞다. 이거 마법의 봉도 네가 준 거지? 그 마법의 봉 때문에 나 니노쿠니에 갈 수 있었어. 아, 니노쿠니를 너는 모르나? 하지만 암튼 그거 덕분에 나는 어, 정말? 정말로? 정말로 그런 거야? 어, 진짜야. 잘 됐네, 오리바. 엄마를 꼭 구해드려. 근데 너는 어떻게 나를 알고 있는 거야? 아, 코코루와는 말이지? 아, 예전부터 알고 있었어. 예전부터? 어. 아, 코코루구나, 네 이름은. 어, 코코루야, 난. 어, 코코루. 프랑크. 음. 여기 큰 고양이 못 봤어, 혹시? 둥글둥글하게 생겨가지고 이렇게 저 줄무늬 모양이 있고. 아, 토라짱? 얘는, 이 여자애는 그 <laughs> 프랑크를 토라짱이라고 불러나봐요. 토라짱? 토라짱 내가 가르쳐줄게. 따라와. 이 여자애가 아나봐요. 그 고양이 있는 위치를. 그 토라짱이라는 게 프랑크인가? 우리 봐, 내가 집안에 다 찾아봤는데, 근데 너 근데 혼자서 뭐 하고 있던 거야? 시즈쿠, 프랑크가 있는 장소 아, 찾아낸 것 같아. 뭐라고? 어디야, 어디? 자, 코코루, 부탁해. 어, 뭐야, 갑자기. 저 시, 시즈쿠는 안 보이는 것 같죠? 저 여자애가? 아, 여자애 달리기 빠르네. 못 쫓아가겠어.
여기야? 프, 프랑크가 있는 장소가? 쉬. 응? 뭐야 이거 소리, 이 소리는 혹시 쥐가 나왔네요? 쥐잖아? 이 안에 뭐가 있나? 프랑크. 아, 프랑크가 쓰, 쓰러져 있네. 프랑크 정신 차려. 우리 봐, 이거 저기 아줌마 있는데 데리고 가야겠어. 코코로, 네가 또 가르쳐줬구나. 응? 없네. 어느새. 음. 야, 너 왜 이렇게 멍청하게 서 있는 거야? 빨리 옮기자고. 시즈쿠가 <laughs> 들고 옮기네요. 음. 저 고양이가 니노쿠니에서는 왕이에요. 참나. 레이라 아줌마, 후랑크가 아, 큰일 났네. 어떻게 된 거야, 후랑크? 아이고, 수고스럽게 여기까지 데리고 온 거야? 무거웠지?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프랑크는 괜찮은 건가요? 음, 걱정할 필요 없어. 얘는 별거 없어. 봐봐, 프랑크가 이렇게 살이 쪘잖아. 그래서 조금만 달리면은 얘가 금방 지쳐서 그래. 아, 아이, 괜히 걱정했네. 그래도 프랑크 왜 그렇게 그런 곳에 있었던 거지? 그게 손님한테 들은 얘긴데, 그 크로드씨 공장이 있잖아. 거기에 고양이들이 많은, 아니, 쥐들이 많이 잘 나, 나온대. 쥐들 때문에 갔나 봐요, 프랑크가. 아, 그래서 고양이를 쫓아가다 거기까지 간 것 같아. 쥐를 프랑크가 쫓아갔구나. 그래도 안심했어. 그런 이유로 금방 없어졌던 거라니 말이야.
얘한텐 그래도 좋은 운동이 됐을 거야. 나도 좀 그런 걸 배워야 될 텐데. 음, 그건 그래. <laughs> 자, 그럼 아줌마 나중에 또 봬요. 어, 뭔가 있으면 또 얘기해줘, 우리 봐. 응, 우리 봐. 뭔가 좀 알 것 같아? 응? 그게 무슨 소리야? 프랑크가 행방불명된 이유는 쥐였잖아. 쥐를 쫓아가다가. 그치? 그러면은 역시 중요한 것은 쥐야, 쥐. 그럼 국왕님이 사라진 것도 쥐가 관계가 있단 말이야? 그치? 그렇단 말이지. 쥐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말이야. 뭔가 연관이 있는 것 같아. 어딘가 쥐 얘기를 들었던 것 같은데. 자, 그럼 코르넬 성으로 다시 가보자, 시즈쿠. 분명히 뭔가 찾을 수 있을 것 같아. 그러게 말이야. 코르넬 왕국으로 가보자. 코르넬 왕국으로 가서 뭔가 쥐를 찾아야 되나봐요. 그럼 여기서 마법 써도 되나? 되네요. 음. 왜 이렇게 날 쳐다보지, 얘는? 음. 아, 아, 얘네. 얘 쥐, 쥐 잡으려고 그랬던 애잖아요, 얘. 우리가 내 말 좀 들어봐. 여기 지하 수도에서 국왕의 목소리가 들렸어. 어? 지하 수도? 여기 수문 있잖아. 여기 수문에서 들렸다고. 뭔가 그 비명 소리가. 아마 분명히 국왕님 목소리였던 것 같아. 그렇다면 소년이요. 소년아, 그 지하 수도는 그 쥐들이 몰려 사는 곳이었지? 응, 맞아. 그래서 내가 여길 지키고 있잖아. 그리고 걔네들은 어, 고양이 사람하고는 아주 사이가 안 좋아. 국왕님이 괜찮을래나 몰라. 국왕이 고양이 인간인가 봐. 아, 그러게 말이야. 틀림없어. 국왕은 그 쥐족한테 당한 것 같아. 납치당한 것 같아. 어? 끌려갔다고? 프랑크랑 같은 거야. 네짐이랑 싸우다가 진 거지. 어때, 내 추리가 대단하지? 아니, 하지만 그렇다면 빨리 구해야지. 올리버, 지하수도에 들어갈 거야? 나도 같이 갈래. 안 돼, 소년. 아마추어는 그냥 가만히 있어. 괜찮아. 나는 얘가 있으니까 괜찮다고. 원숭이가 나왔어요. 얘는 야생 이마젠이야. 그 숲에 놀러 갔을 때 나를 따라와가지고. 근데 얘를 데리고 있으면 안 질 거야. 아, 아직 잘 모르나 본데. 우리가 싸울 때 이마진한테 명령을 할 수 있는 건 아주 힘든 일이라고. 일반 사람에겐 어려워. 어려운 일이야. 올리바처럼 마법을 사용해야 된다고. 그렇다면 올리바, 네가 얘를 데리고 가. 응, 알았어. 고마워, 미르코. 이름은 그냥 그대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름이 우키래요, 우키. 응, 이름 나쁘지 않은데? 자, 그럼 지하수로 가자. 이번 일은 오리바한테 맡겨, 소년. 응, 오리바 그럼 조심해서 갔다 와. 어, 이 이마지는 탐, 모으다, 모으는 command를 쓸 수 있나봐요. 뭘 모아. 그 다음에 날뛰기, 날뛰는 command를 쓰고, 음, 모아가지고 날뛰는 거야. 음.